식당이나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을 이용을 하시려면 예방접종 증명서를 보여주셔야 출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휴대폰에 간단하게 설치해서 보여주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는 이렇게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고 있는 이 예방접종 증명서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물론 신분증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어머니께서 2차까지 혹은 3차까지 예방접종이 완료가 되면 주민자치센터에 방문하면 이렇게 스티커를 부착을 해주기 때문에 이걸 보여주셔도 되는데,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보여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보세요. 어플을 하나 다운받으셔야 되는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고 검색창에 쿠브라고 치시면 질병관리청에서 만든 접종 확인서 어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눌러서 설치하시고 앱 설치가 완료가 되면 열기 눌러서 들어가시고 확인, 확인. 이런 설명을 보고 싶으시면 다음, 다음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건너뛰기 누르셔도 됩니다. 확인. 개인정보 약관 동의 눌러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 확인. 비밀번호는 외울 수 있는 숫자로 간단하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한 번 더 입력하시면 되세요. 생체 인증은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나중에 하기 눌러서 화면 넘어갈게요. 확인. 본인 인증을 한번 하셔야 됩니다. 본인 인증하기. 다음. 휴대폰 본인 확인. 다음. 휴대폰 본인 확인. 이용하고 있는 통신사 선택하시고 전체 동의. 문자로 인증하기. 패스가 있으시면 패스로 인증하시면 됩니다. 없을 경우가 있으니까 문자 인증하기. 성함하고 주민번호, 성함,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 입력하시면 되세요.
다 입력되셨으면 확인. 그러면 문자 메시지로 인증번호가 올 거예요. 네, 이렇게 인증번호가 왔죠? 입력하시고 인증 확인, 진행하기, 확인. 본인 인증 증명서가 이렇게 발급이 됩니다. 본인 인증 증명서를 이렇게 발급 받으신 다음에 이 위에 보시면은 예방접종 내역 발급 받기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다음, 제출하기, 확인. 그러면 이렇게 2차까지 맞았다는 접종 인증서가 발급이 됐기 때문에 식당에 출입을 하시거나 카페에 출입하실 때 혹은 다중이용시설에 출입을 하실 때 이 증명서를 보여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제가 방금 앱을 설치한 건 여기 쿠브 선택하시면 예방접종 증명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